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코리아에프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개나 소나 다 수익을 보고 있는 황금 전성기 구간을 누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이 아, 나 얼마 더 잃으면 어떡하지? 나 손해보면 어떡하지? 이런 걸 걱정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요, 여러분. 누가 누가 더 돈을 많이 버냐의 싸움일 뿐입니다. 그 정도로 전성기 주가이기 때문에 여러분 물 들어올 때 노 젓는다 생각하고 코리아에프티 호재 이슈 황금 재료 일 차 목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오늘 이 종목 관련된 이슈들 총정리 브리핑 드릴 테니까 한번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코리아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질하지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증권가 빅데이터, 투자 매력도 리포트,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 한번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문자로 쏴드리고 있거든요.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많은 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면서 최비서님 저 전화는 싫어요. 전화는 부담스러워요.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저도 문자가 편해요, 여러분. 우리 주주님들이 아무 때나 편하실 때 스마트폰으로 자료 열어보실 수 있도록 요 파일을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제 영상, 제 채널 놀러오신 김에 선물로 한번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문자 남겨주신 순서대로 순차 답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바로바로 칼답이 안 오더라도 어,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어, 저는 한 명인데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수십, 수백 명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문자 한 번 한 번 남겨드리면서 좀 답장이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착한 주주님들께서 너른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친절하게 한번 빠르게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눈 동그랗게 뜨고 귀 쫑긋 세우고 영상 끝까지 재미있게 유익하게 시청하시면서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천 원, 만 원, 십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천 원만 넣어도 한 백만 원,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이 분기, 즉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딱 다섯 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오백만 원 넣어놨다. 이천오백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이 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아이 주도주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알에프세미 한번 볼게요. 이천 원대에서 거의 삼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이천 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열 배, 열다섯 배 수익 본단 말이죠. 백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되는 거고요. 천만 원만 넣어놔도 일억, 일억 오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딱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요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이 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코리아에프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상한가, 점상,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바로 현대모비스 협력사라는 거예요. 특히나 코리아에프티, 현대차 협력사로 자율주행 센서칩을 개발하는 기업으로서 현재 자율주행 시범주행에 있어서 대장주격으로 급등을 할 겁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붙잡아야 큰 돈 번다는 거예요. 아직 멀었어요. 이미 다 오른 것 같죠? 이미 황금 전성기인 것 같죠? 여기서 더 오른다. 만원주 가는 거 아니야? 라는 리포트가 나올 정도로 시나리오가 너무 좋으니까 코리아에프티 현대모비스발 호재 꼭 잡아가시고요. 현재 현대모비스가 국내 자동차 소프트웨어 협력사들과 개발 중인 자율주행 사 단계 실증차의 시험 운행을 인천에서 실시하게 됩니다. 이 사 단계라는 것 자체가 차량의 자동화된 시스템이 상황을 인지 판단해서 운전하고 비상시에도 운전자의 개입 없이 차량이 스스로 대처할 수 있는 수준을 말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완전 자율주행인 거죠. 만약에 이게 제대로 굴러가기만 한다면 코리아 에프티뿐만 아니라 여러분 뭐 라닉스, 모트렉스, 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런 현대모비스 부품 관련주들 진짜 천장 없이 날아갈 겁니다. 지금부터 우리 주주님들 집중하시고요. 오월, 유월 사이 올 상반기 안에 여러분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노다지 황금 수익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코리아에프티 아무래도 오를 만큼 올랐다라는 인식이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소극적이신 것 같은데 조금 더 욕심내셔도 돼요. 우리 주주님들이 안심하고 매매 전략 가져가실 수 있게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자료 한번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요거 하나만 눈으로 확인하고 결정하셔도 절대 안 늦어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니만큼 이 정보의 빈틈을 한번 쏙쏙 채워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여러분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이 단돈 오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벌더라도 원금 지키면서 여러분의 원래 가지고 있던 시드머니는 지키면서 수익을 극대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자꾸 원금 지켜야 돼요, 원금 깎아먹으면서 주식하지 맙시다 자꾸 입에 닳도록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 그래요. 저번 달에 오백만 원 잃었는데 이번 달에 이백만 원 벌었다고 좋아라 하는 사람들이 있어. 여러분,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면 돈 버리는 거나 다름없죠. 매달 매달 주식 계좌 잔고가 쪼그라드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미친 사람은 없잖아. 우리 다 돈 벌라고 주식하는 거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원금에 더해서 플러스 알파 수익 보고 싶어서 주식하는 거잖아. 그러기 위해서 안전하고 마음 편하게 돈 버는 주식하기 위해서 영순위로 여러분이 챙겨야 할 게 바로 여러분의 원금이다. 원금 먼저 지키는 게 일 순위고요. 수익은 그 뒤에 극대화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똑똑한 주식, 과연 어떤 정보를 가지고 할 수 있는지 제가 한번 귀띔해 드릴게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 코리아 에프티처럼 전성기 주가를 누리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안전하게 욕심 부릴 수 있는 구간을 아는 게 중요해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코리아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